어? 그리고 원래 머리 길었었거든? 근데 얼마 전에 상처받아가지고 잘랐어.
그래요?
그래.
내가 감싸줘야 됐구먼.
그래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얘기 듣던 대로 미인이구먼요.
어머. 네.
저기 죄송한데 저 오바 연기는
저기 마담새잖아.
이거는
고향이 어디예요?
아, 저는 전라도요. 어디세요?
전 충청도인데.
아, 아빠 충청도랑 만나지 말라 했는데.
잘한다. 잘한다.
충청도 어딘데요?
아산인데요.
아산? 그 한국이네. 어메. 어디래요? 그게 어디가 붙었대?
엄마 말이 맞구먼. 전라도 여자는 만나지 말라 그랬는데.
전라도가 어때서요?
이딴 식이어서.
그게 어쩐데? 어메, 별꽃이 없네 진짜. 엄마.
아니, 그래도 저기 우리 집이 좀 사니까.
뭐 어디 빌딩 하나 있다요. 어메.
그래도 그렇지 초면에 말이 좀 심한 것 같은데 죽어야 쓰겠네. 나를 먼저 쏘네.
전라도를 너무
아.